안녕하세요, 일렉트로켐입니다. 예, 오늘은 한번 테슬라와 노조의 관계, 그리고 자동차 생산의 자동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이버 트럭까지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테슬라는 어쨌든 자동차 회사니까 많은 인력들이 있을 테고, 그 인력들이 지금 노조를 이제 결성할 둥 말둥 하는 것 같은데요. 아, 최근에 이제 노조 결성에는 실패했고요. 딱히 일론 머스크도 그 노조를 이렇게 썩 좋아하는 것 같진 않습니다. 이런 기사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노조를 결성하는 것을 이렇게 좀 방해했다라는 이야기들도 있고요. 아, 당연히 경영자 입장에서는, 아, 물론 저는 노조를 지금 비판하는 게 아닙니다. 노조는 노동자들의 권익을 대변하는 거니까. 그렇지만 경제학적으로 보면은 아무래도 노동자들의 권익을 대변하다 보면 아무래도 노동자의 월급이 올라가게 되고 이것이 경영에는 꽤 부담이 되는 것 역시 사실이니까요. 자동차 생산에 있어서 대체적으로 노동비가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적은 편이 아니죠. 그러니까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라면은 그때 배터리와 노동력, 배터리가 삼십 퍼센트고 노동력이 이십 퍼센트면 그 두 개만 합쳐도 벌써 오십 퍼센트가 되죠. 차량 가격에. 기타 재료도 있고 연구도 해야 되고 자기 이윤도 붙여야 되니까 굉장히 이게 빡빡합니다. 특히나 지금 테슬라는 상당량의 차를 미국에서 만들고 있죠. 그래서 미국의 인건비를 보면 낮은 편이 아닙니다. 미국의 인건비가 뭐 이게 조금 된 자료긴 하지만 미국의 인건비가 거의 독일 다음으로 지금 조사되고 있는데, 한국은 이미 이 조사 당시에 일본과 큰 차이가 나진 않았고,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된 이 멕시코가 문제인데요. 이게 왜 멕시코가 문제냐면 이게 미국의 자동차 생산량입니다. 이제 서브프라임 모기지 맞고 한번 이렇게 내려갔지만 크게 이 지금 파란색 부분이 미국 생산분인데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근데 반면에 이제 멕시코에서 오는 것들은 점점 점점 늘고 있죠. 포션이. 아, 물론 캐나다 생산분도 좀 있습니다. 그렇지만 큰 변동은 없고요. 지금 멕시코 생산분이 막 늘어가고 있거든요. 당연히 인건비가 싸니까 아무래도 미국에서 가까운 멕시코에 공장을 많이 짓고 자동차 회사들이 거기서 이제 공급을 받는, 많이 받는 구조인데, 이런 영향이 있어서인가요? 노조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미국에서의 이 노조 인원수를 보면요, 꾸준히 감소합니다. 꾸준히. 정말 팔십 년대 백육십만 가까이를 이제 백오십만을 넘는 그 피크를 찍은 다음에 그냥 그냥 내려가서 지금 이천십삼 년에 사십만이 좀 안 되는데 현재 어떠냐면 기사들이 좀 나왔는데 조금씩 이제 최근에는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십만을 돌파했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과거 피크를 찍었을 때에 비하면 현저히 낮은 편이죠. 이게 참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노조가 노동자들의 권익을 이제 증진시켜서 인건비를 결국 상승하게 되면 이게 무한 경쟁 시대다 보니까 아까 보셨듯이 인건비가 싼 나라인 이제 특히나 미국 근접해 있는 멕시코에서 이제 자동차 생산을 치고 들어오니까 그러면 많은 회사들이 결국 멕시코나 이런 인건비가 싼 나라에 이제 공장을 지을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이제 겨-, 가격 경쟁력을 잃게 되고요. 그런 면들이 이렇게 노조 가입을 이렇게 줄이지 않았나. 물론 그리고 자동차 생-, 미국 내 자동차 생산부는 거의 그대로인데 지금 노조 가입이 떨어졌는데 이제 반론은 아 그러면 자동차 종사 일하는데 일하는 사람이 좀 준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그러진 않고요. 그러니까 유니언에 가입돼 있지 않은 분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예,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을 것 같은데 이게 자동화로 이제 자동차 공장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줄 것 같았는데 지금 전혀 줄고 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자동화가 생각보다 잘 되고 있지 않고 여전히 사람의 인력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단지 이제 노조 가입자들만 줄은 거죠. 노조에 가입하지 않고 비노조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은 거죠. 아무래도 이런 전 세계적인 큰 흐름에 있어서 자기 인건비가 많이 뛰게 되면 아무래도 회사에 있던 가격 경쟁력도 떨어지니까 그런 영향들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미국 내에서도 이게 또 재밌는 게 지엠이나 포드, 이게 크라이슬러, 미국 내 이런 자국 브랜드보다 미국에도 이제 해외 브랜드, 폭스바겐이라든지 아까 기사에서 테슬라만 지금 노조를 결성하는데 실패한 게 아니라 폭스바겐도 있죠. 미국 브랜드가 아닌 해외 브랜드가 미국에 이제 공장을 지을 때 노조를 역시 결성하는 걸 썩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그 역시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게 이 노조가 있으신 분들들은 인건비가 센데 이제 비노조를 갖고 있는 이제 해외 브랜드들은 인건비가 더 저렴함을 알 수 있죠. 아, 참고로 그래도 좀 자동화라든지 모듈화의 영향인지 차량당 labor가 차지하는 비중이 그래도 많이 줄었습니다. 옛날에 비해서. 예, 이런 모습을 보면 테슬라가 계속 비노조를 고집하고 싶어 할 것 같은데요. 그래도 계속 이제 테슬라 내부에서 노조를 결성하려는 시도는 계속 끊임없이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것에 대한 이제 일론 머스크의 타개책은 역시 자동화죠. 아, 테슬라는 예전에 한번 자동화를 시도를 할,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델 쓰리 때 이걸 자동화하려고 이제 무인으로 차를 혹은 거의 사람을 넣지 않고 생산하려고 무지무지 애를 썼다가 이제 실패를 했죠. 그래서 기사가 정말 사람의 역량을 너무 이제 underestimating 했다는 건데, 그러니까 낮게 봤다는 거죠. 여전히 이게 세밀한 작업들은 사람을 따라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혹은 사람같이 하더라도 너무 느리죠. 그래서 모델 쓰리 대비 이제 모델 Y에선 디자인도 이제 바꾸게 됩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막 용접해서 여러 피스를 만들었지만 이제 다이캐스트로 만들어서 한 방에 이제 찍어내서 이제 더 붙이기 쉽게 디자인도 점점 변해가고 있고요. 그래도 여전히 모델 Y에서도 예, 사람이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테슬라가 포기를 했냐? 그건 아닌데요. 여기 행보가 좀 많이 다른데, 기존 내연기관 차들도 이제 로봇을 많이 쓰려고 노력은 합니다. 근데 광고는 그렇게 하는데 현실적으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미국 내에 이제 혼다나 이제 벤츠라든지 미국 내에서도 해외 브랜드들이 이제 많이 이제 공장들이 있거든요. 벤츠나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에스유브이를 미국 내에서 생산합니다. 아무래도 요즘은 자국에서 생산하지 않으면은 점점 관세 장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커지기 때문에 현지화하는 게 매우 중요한 것 같은데, 이렇게 인건비 비싼 미국에서 자동화를 하지 않으면은 인건비 압박에 시달릴 것 같은데, 여전히 이렇게 미국 내에서 보면은 기존 내연기관차들은 자동화가 이제 어렵다는 견해를 제가 한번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혼다 같은 경우도 매니저가, 매니저들이 걱정하는 건 뭐냐면 숙련된 노동자들이 줄을까봐 걱정을 하고, 밑에 있는 이제 노동자분들은 이게 다 로봇으로 대체되면 어떡하나, 우리 일자리 날아가는 거 아니냐라는 걸 걱정하는데, 현실은 얼마나 자동화를 됐는지 보면은 거의 옛날에 구십 년대 이후로 자동화가 오히려 변하지 않았고 레이트이 별로 포션이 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벤츠 같은 경우는 옵션들이 너무 느니까 더 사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얼마나 지금 로봇이 된, 로봇을 많이 이제 포션을 늘려갔나 봤더니 미국은 자동차 부분에서 한 십사 퍼센트, 이제 이천십일 년에서 십육 년까지 보면은 여기 한국도 있는데요. 제일 재밌는 게 독일 같은 경우는 역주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럭셔리 브랜드들의 이제 옵션들이라든지 이런 더 제-, 세밀한 작업이 필요하니까 자동화율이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일본도 그렇고요. 근데 한국은 정말 자동화율을 많이 이루었고, 중국은 역시 아마 중국이 자동화율을 많이 올린, 그러니까 로봇을 많이 쓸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전까지 워낙 이 값싼 인건비로 사람을 집중해서 이제 만들었던 것을 이제 인건비가 올라가니까 선진국처럼 이제 로봇을 많이 써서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근데 모든 국가들이 참 재미난 게 다른 섹터에서는 자동화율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한국도 장난이 아니고요. 한국은 자동차도 그렇지만 다른 부분도 팔십삼 퍼센트를 이뤘네요. 독일도 자동, 그러니까 오토 섹션, 자동차 생산에 있어서는 역주행을 했지만 그 외 부분에서는 로봇들이 많이 이제 자동화를 이루는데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미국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자동차 생산이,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게 자동차 생산이 정말 자동화하기가 거의 지금 끝에 왔다라는 느낌도 내연기관에 있어서는요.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는 전기차라서 약간의 좀 희망이 있는데 이미 자동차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많은 로봇들이, 그러니까 고용인 만 명당 있는 자, 그 로봇 숫자들이 정말 압도적인 걸 볼 수 있죠. 다른 부분들은 좀 낮은 편이고요. 이거, 이 부분들이 다른 섹터의 부분들이 자동차를 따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서 선전을 하는 것이고요. 자동차는 진짜 거의 한계에 오지 않은가, 내연기관에 있어서는. 근데 이런 모습인데 테슬라는 그 모델 쓰리에서 이렇게 피를 봤지만 지금 최신 뉴스인데 여전히 자동화의 꿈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계속 지금 로봇들을 사들이고 있고 자동화를 하려는 이제 회사들, 그런 것들에 특화된 회사들을 계속 사들이고 있고요. 현재 미국 공장도 계속 production line에 로봇들을 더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격 경쟁력을 갖기 위한 거라는 걸 여기서 확실히 알 수 있죠. 그러니까 테슬라의 방향은 정말 명확합니다. 그리고 그 산 회사들, 회사들이 할 수 있는 역량들을 보니까 참 정말 많은 이 자동차 생산에 있어서 자, 하나하나 스텝을 자동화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이 리스트만 봐도 지금 보이는데요. 그래도 현재 기존의 내연기관 회사들과는 달리 정말 테슬라가 계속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이유가 궁극적으로는 아마 사이버 트럭을 보면 또 이게 나타나는데요. 이, 이 사이버 트럭 예약하는 홈페이지인데 홈페이지에 보면은 아무리 트럭이고 이게 좀 exoskeleton 같은 디자인이라지만, 그래서 좀 이제 대량 생산에 로봇이 생산하기 좀 적합할 수도 있는 디자인이지만 가격이 아무리 싱글 모터라지만 사만 불이 안 됩니다. 그리고 듀얼 모터는 오만 불이 안 됩니다. 이게 듀얼 모터에 있어서는 지금 배터리 용량이 여기 표시되어 있지 않은데 사이버 트럭에서 그래도 대략적으로 듀얼 모터에선 백 킬로와트 아워를 늘 것이라는 얘기들이 꽤 있거든요. tri motor는 백 킬로와트 아워를 좀 넘을 거란 얘기가 있고요. 이 가격이 제가 놀란 이유가 뭐냐면 최근에 제가 모델 Y를 질렀지 않습니까? 근데 그 모델 Y보다 쌉니다 지금. 아니 모델 Y보다 지금 싸게 만들려면은 아마 이 지금 이 가격은 이거를 지금 염두해서 책정한 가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사이버 트럭의 저 가격을 맞추려면요. 그래서 정리하면 테슬라는 여전히 끊임없이 무인, 아마 궁극적 목표는 무인 공장이겠죠. 그냥 이십사 시간 계속 차를 찍어낼 수 있는 공장을 끝까지 지금 계속 하려는 노력이 보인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저 사이버 트럭의 가격을 맞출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